영화 좋아하는 사람 모여라! 저는 cpbc 부산 어린이 기자단의 장여진 기자입니다.
저는 김태경 기자입니다. 부산국제어린이청소년영화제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저희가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여기 영화의 전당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그러면 함께 궁금증을 해결해보러 가보실까요?
와, 여기 진짜 편하네요. 이렇게 누워서도 영화를 즐길 수 있고요.
와, 진짜 편하긴 하네요. 여기가 바로 비키 놀이터입니다. 우리 이제 한번 탐방 한번 해볼까요?
어디로 가볼까요?
365일 일상이 여행인 듯
어디요? 저기요.
아, 저기!
everywhere 터틀 I love 부산, 부산을 사랑합니다.
여기 시도 있어. 쉬 피지는 않는단다. 쉬 피어나 쉬 흔들려 너를 사랑한다고 생각하자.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네, 이곳은 시를 보고 직접 녹음을 하고 라디오에 대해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가요? 정말 신기하네요. 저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와서 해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위원장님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요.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국제어린이청소년영화제 집행위원장 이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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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동을 하다 보면 가끔 힘든 점도 있으실 텐데 무슨 점이 가장 힘드셨나요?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어쩔 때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때마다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말고 계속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는 게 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자꾸 마음을 먹고 해내면 아, 그때 그래 내가 했어 해냈지 하면서 조금 더 이만큼 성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똑같이 힘든 게 나왔을 때 아, 거기서부터는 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제가 또 한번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비키즈인데 혹시 비키즈의 뜻이 따로 있을까요?
비키즈는 비키에다가 키즈 섞은 거예요.
네.
그래서 비키즈는 청소년 집행위원으로 여러분과 같은 어린이 청소년들이 비키에서 활동하는 모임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비키즈 공고가 나갔을 때 비키즈 활동을 같이 하면 참 좋겠어요.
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하겠습니다. 평소에 영화에 관심이 많으셔서 들어온 거라고 들었는데 혹시 관심이 왜 많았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나는 이제 위원장 하기 전에 영화 감독이기도 하고 미디어 아티스트이기도 해요. 근데 그 전에는 언론사 기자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계속 계속 직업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 번에 아, 난 이것만 해야지가 아니라 하다가 보면 이게 나는 저게 다른 게 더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직업을 바꿀 수도 있고 계속 내가 뭐가 맞지? 내가 뭘 잘하지? 약간 고민하면서 생각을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부산국제어린이영화제 지금 보면 이 비키에 또 많은 다양한 세상의 얼굴들이 있어요. 다양한 친구들이 있고 거기서 보면서 아, 내가 저거랑 더 맞나? 저건 내가 생각도 못 해봤던 건데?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찾아가면서 나한테 맞는 거를 찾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비키에 많이 와서 영화 되게 많거든요. 또 만화도 많고 다큐멘터리도 많고 그러면서 여러분이 점점 성장할 수 있는 것을 찾아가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부산국제어린이청소년영화제 청소년 집행위원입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가장 보람찼던 적이 있나요?
저는 제가 실제로 심사하고 높은 점수를 줬던 영화들이 이제 실제로 이제 상영작으로 상영될 때가 제일 보람찼던 것 같아요.
저는 저희가 직접 기획하고 만든 그 행사들이 진행될 때가 약간 좀 보람차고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질문 한 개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람찼던 적 말고 가장 힘들었던 적이 혹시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희가 학생이다 보니까 시험 기간이랑 좀 겹치는데 그 공부랑 같이 병행하다 보니까 그 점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많은 영화들을 이제 시험 기간과 겹치는데 심사해야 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조금 밤을 새서 영화를 조금 심사를 했던 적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밖에 여러 가지 체험 부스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영화제 기간 동안 많은 저희가 뽑은 작품들을 상영을 해요. 그렇게 영화를 보면서 이제 한 발짝 다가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저희는 부산 국제 어린이 청소년 영화제에서 궁금증을 한번 풀어보았는데요. 최근 기자는 어땠나요?
저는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이 감독으로서 출연자로서 자신들만의 영화를 만들어간다는 게 정말로 멋있고 존경스러웠습니다. 여진 기자는 어땠었나요?
저는 처음 와봤는데 좀 너무 더워가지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이 잘 협조해주셔서 너무 재밌고 즐겁게 끝냈습니다.
지금까지
cpbc 부산 어린이 기자단
톡톡탐방이었습니다.
cpbc 부산 어린이 기자단을 기록하다. 안녕하세요. 기록팀 기자 이한입니다. 오늘은 저희 기자단이 부산국제어린이청소년영화제에 왔는데요. 기자단의 활동을 열심히 기록해 보겠습니다. 출발!
부산국제청소년영화제입니다.
뭔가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위원장님을 취재 중인데 어떠신가요?
진짜 너무 더워요. 근데 저도 취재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취재팀이 취재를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저는 기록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진짜 더워서 지금 안에 들어와도 선풍기를 쐬고 있는데요. 근데 아무튼 저도 집행위원장님을 언젠가는 취재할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가장 힘든 게 언제였는지? 이거 하나랑 그리고 이거. 먼저 힘든 건 나한테 물어봐. 그 다음에 또 하자.
무슨 점이 가장 힘드셨나요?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어쩔 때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때마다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말고 계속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는 게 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지금 비키즈 분들을 인터뷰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비키즈 분들 너무 예뻐요. 유유.
저도 이제 많은 영화들을 시험 기간 겹치는 심사해야
비키즈가 되려면 어떤 단계를 거쳐야 하는지 궁금해요.
일단 비키즈가 그 심사를 하는 게 저희 면접 보는 게 그 홈페이지에 올라오면 그 먼저 서류를 제출해서 1차 서류에 합격을 하면 이제 면접을 보고 면접에 합격되면 비키즈로 3월달, 4월달부터 활동하게 됩니다.
오늘 혹시 기대되는 감독이 있으실까요?
저는 역시 오늘 개막식이다 보니까 오늘 개막작의 그 감독님이 제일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위원장님을 인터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대단하시고 멋지신 분을 저희가 직접 만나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저희의 인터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그 다음 비키즈를 오늘 만나봐서 취재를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른들이 아닌 청소년들이 직접 영화를 만들고 촬영한다는 게 신기하기도 했고 존경스럽기도 했습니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 비키즈에 대해 찾아보고 싶네요.
네, 또 PD, 오늘 하루 PD를 해보시면서 기분이 어떠셨을까요?
아, 네, 해야 되는 게 좀 많아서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애들이 잘 따라줘서 잘 된 것 같습니다.
누구 말을 할 수 있어요?
제 말 못하잖아요.
빨리 나와야 돼.
어깨 동무해줘. 이제 너무 커.
와, 비키 화이팅! 지금까지 저희 기자단의 모습을 열심히 기록해 보았는데요. 노윤 기자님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조금 덥긴 했지만 위원장님도 만나고 비키즈도 만나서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위원장님도 뵈고 비키즈도 만나고 꾸미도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부산국제어린이청소년영화제에 놀러오세요.
이번에 취재 기자를 맡은 cpbc 부산 어린이 기자단의 장여진 기자입니다.
이번에 촬영 기자를 맡은 김태현 기자라고 합니다.
이번에 PD를 맡은 노겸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기록팀 기자 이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촬영 기자 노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록 PD를 맡은 노윤 기자입니다.
부산국제어린이청소년영화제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cpbc 부산 어린이 기자단 톡톡탐방.